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 34시즌 여름의 사진 챌린지 MYFAIRLADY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툴룸에서 94년 NISSAN FAIRLADY Z 버전 S를 사진을 찍는 미션입니다. 바로 한번 가볼게요. 우선 차량부터 안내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여기 매장에서 자동차 매장 들어가셔가지고 닛산으로 와주시면 되고요. 여기 닛산, 여기 닛산 타주시고 여기에서 여기 보이시는 그 페어레이디 Z 버전 S 트윈 터보라는 차량이 있습니다. 2만 크레딧 차량으로 진행하시면 되고요. 저는 차량이 있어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진 찍는 위치 안내 한번 드릴게요. 사진 찍는 위치는 툴룸이라는 곳입니다. 툴룸은 여기 맵의 4시 방향에 여기 콜로서스 거대한 조각상이라고 있습니다. 여기 좌측에 보이시는 여기 유적지가 툴룸입니다. 그래서 여기로 바로 이동해 보도록 할게요. 네, 여기 이동하셨으면은 여기에서 쭉 가시면은 여기 유적지까지 여기 대충 요쯤에 들어와 주셔가지고 여기에서 바로 보신 상태에서 사진 찰칵, 여기서 그냥 대충 찍어 주시면은 이번 주 사진 챌린지가 완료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컷.